오늘 말씀은 로마서 칠 장입니다. 지체의 법과 마음의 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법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법도 죽은 사람에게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지극히 당연한 얘기입니다만 바울은 율법의 역할을 죽은 자와 관계하여 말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겠죠. 일 절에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라고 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새로운 법을 만들어내더라도 사람이 죽고 난 뒤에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법이 주는 혜택도 사람이 살아있을 때나 가능한 것이죠. 사람이 죽게 되면 모든 법으로부터 자유하게 됩니다. 바울은 이 경우를 율법과 예수를 믿게 되는 자와의 관계에서 설명합니다. 사 절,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면 율법은 더 이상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율법의 요구사항으로 죽었기 때문에 자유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율법은 우리에게 행위로 완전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율법의 요구사항을 백 퍼센트 지킬 수 있는 육체, 곧 인생은 없다고 이미 말했습니다. 삼 장 이십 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이렇게 명료하게 못 박았습니다. 이러한 율법의 특성 때문에 율법 앞에 서기만 하면 작아지는 것입니다. 율법의 요구사항을 이룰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런 인생들의 문제를 누가 해결하여 줍니까? 죄가 없으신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모든 요구사항을 직접 행하시면서 죄의 삯으로 죽을 인생을 위해 속죄의 제물로 죽어 주심으로 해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율법의 요구사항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바울의 표현대로 한다면 옛사람이 죽기 때문에 더 이상 법, 곧 율법과 무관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런 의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행할 수도 없고 무거운 짐만 지우게 되는 율법이 왜 필요했을까요? 라고 말입니다. 이런 오해를 해소하기 위해 바울은 설명합니다. 칠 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남의 물건을 훔치는 것은 나쁜 것입니다. 왜 나쁘냐 하면 나쁘다고 법으로 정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소유의 개념이 없는 밀림 숲속에 사는 사람들에게 남의 것을 가져가는 것이 나쁘다라고 하면 이해할 수 있을까요? 없죠. 자기들은 자기가 필요한 것들을 갖다 쓰는 것이 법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법의 유무에 의해 범죄의 유무가 결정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아담에게 법을 주셨습니다. 에덴 동산의 법이죠. 인생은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법이 없다면 절대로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 사회가 다변화될수록 좀 더 복잡한 법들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율법입니다. 또한 사람들도 그러한 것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사람들도 늘 새로운 법을 만들어냅니다. 사람들이 법을 악용하는 경우가 많아지기 때문에 그 법을 보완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요즘 자동차 속도는 오공삼공입니다. 이전엔 최소 육십 킬로미터 이상이었는데 말입니다. 외국에 살다가 온 사람은 새로운 법을 모를 수 있겠죠? 그랬다가 속도 위반에 잡혔습니다. 몰랐습니다 라고 해도 새로운 법의 범주를 피할 수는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근본이 죄인임을 아셨기 때문에 사람이 태어나기 전부터 법을 만드셨습니다. 무엇보다 죄인된 인생의 근본에 깔려있는 탐심은 법으로 조절하지 않으면 세상은 무법천지가 되고 맙니다.
세상 역사가 그것을 증명하지 않습니까? 제국주의, 약육강식, 전쟁사 등은 탐심에서 나온 결과물들입니다. 이런 것이 잘못이라고 말을 해도 사람들이 행하는데 만약 법조차 없다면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들과의 관계도 그렇고 죄와 죽음의 문제와 관계해도 동일한 경우입니다. 앞서 율법은 우리가 지킬 수 없는 것으로 부담을 주는데 왜 필요합니까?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다고 했죠. 그런 면도 있지만 율법이 있어야 죄인인 인생들을 최소한 조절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십이 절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렇습니다. 율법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율법이 있어야 탐심을 비롯하여 죄인인 인생들이 행할 모든 죄들을 감찰해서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율법의 선한 면입니다. 반면 탐심 없이 사람이 살 수 있는가? 없죠. 훔치지 않더라도 마음으로부터 생기는 탐심을 없앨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까지 해결할 법이 필요했는데 그것이 바로 생명과 성령의 법인 복음입니다. 십구 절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인생의 근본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도 적용됩니다. 자연인들도 착하게 살아야지 합니다. 그렇지만 욕심에 따라 이익에 따라 행동하죠. 마음에 생각하는 것과 몸으로 행동하는 것이 다릅니다. 이것이 죄죠. 믿는 자들도 동일합니다. 성경 말씀을 따라 영적으로 생각하고 행동으로 옮기려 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여기서 자연인, 곧 불신자들과 신자들의 차이점을 볼 수 있을까요? 불신자들은 법을 어기더라도 잡히지 않으면 잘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혜롭다고 합니다. 심지어 내로남불로 정당화시킵니다. 진짜 죄인이라는 증거입니다. 그럼 신자들은 어떨까요? 이십삼 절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싸우고 갈등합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그렇게 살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물론 실패를 반복하기도 하지만 말입니다. 그렇지만 불신자와는 달리 그 속에 회개와 용서를 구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보다 조금씩 변하는 삶을 삽니다. 이런 과정을 가장 잘 보여준 사람이 바로 바울 자신입니다. 이십사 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율법의 요구사항에서 벗어났지만 여전히 율법의 요구사항에 번뇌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번민으로부터 자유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내 힘만으론 육체의 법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로 늘 새롭게 해주실 것을 구하면서 말입니다. 바울은 지체의 법과 마음의 법이 늘 싸운다고 했습니다. 말씀에 가르침대로 살고자 하지만 쉽지 않은 땅의 삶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고민도 없는 불신자와는 달리 날마다 고민하며 싸웁시다. 그래서 한 발자국이라도 나은 삶을 통해 주의 법을 이루어 갑시다. 오늘 하루도 힘써 싸워서 작은 승리라도 쟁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